이재명 민주당 의원의 인천 계양을 셀프 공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설훈 박용진 의원은 이십오일 이 의원의 해명을 촉구했습니다.
그렇게까지 해서 국회의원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느냐, 이 점은 이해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.
음.
네, 이 점에 대해서 이 이재명 의원이 어떤 식의 해명을 했는지 지금 모르겠습니다만은 어, 무슨 해명이 정확하게 나와야 되는데 아직도 안 나오고 있는 게 이상하죠.
그럼 이게 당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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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.
어, 당이 불러서 나왔다고 했었던 이재명 의원의 주장과는 다르게 당에 불러달라고 요청을 했다는 <laughs> 얘기가 나온 거니까 어, 자신의 공천 문제조차도 압력을 가하고 어, 요청을 하고 셀프 공천으로 갈 수 있었다면 이제 총선에서 이재명 의원이 당대표가 됐을 경우에 다양한 방식으로 에, 사감 공천 또 공천에 대한 부당 개입 이런 논란이 벌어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, 있지 않겠냐.
음. 다르게. 음흠흠. 네. 음. 네. 음흠. 네. 있다.
이 의원이 계양을 공천을 압박했다고 폭로한 박지현 전 비대위원장의 주장에 대해 해명을 하라는 겁니다. 앞서 조응천 박병원 의원도 이 의원에게 해명하라고 요구하는 등 셀프 공천 논란으로 시끄러웠습니다. 또 윤호중 당시 비대위원장이 계양을에 출마하겠다는 이 의원과 대화하면서 개인적으로 출마 선언하라고 말했다는 새 전언도 나왔습니다. 당 차원에서 출마가 좌절되자 이 의원이 박지현 전 위원장에게 수차례 전화를 걸어 공천을 강요했다는 주장입니다. 셀프 공천 논란 관련해 이 의원은 이십오일 특별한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. 뉴스토마토 김강현입니다.